안녕하세요, 디키잉크입니다. 오늘은 이레즈미의 한 가지 주제로 사용되고 있는 효토코 가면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사진을 보시면 한 번쯤 보셨을 만한 가면인데요. 효토코는 일본 만화에도 자주 등장하는 재미있고 친근한 가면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효토코 가면에 대한 얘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효토코. 효토코는 일본 전역에 존재하는 민담 속 주인공입니다. 예로부터 일본에선 모든 사물이나 동식물, 심지어 인간에게까지도 각기 다른 신이나 요괴가 붙는다는 풍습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형태와 본질이 잘 유지되는 오래된 사물의 경우 신령이 깃들어 집을 지켜준다 하고, 인간에 의해 뿌리까지 파헤쳐진 나무 같은 경우엔 주변에 다가오는 인간을 괴롭히고 죽이는 요괴가 깃들게 된다 믿는다고 하는데요. 효토코는 두 가지의 유래를 갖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현실적인 설입니다. 아주 못생긴 남자가 있었는데 이 남자의 직업은 아궁이에 불을 지피고 불에 관련된 일을 하는 직업인 히오토코라고 합니다. 이 남자가 불이 꺼지지 않도록 불씨를 살리기 위해 입으로 바람을 부는 모습이 우스꽝스러워 이를 재미있게 본 사람들이 히오토코의 일할 때 모습을 묘사해 탄생했다는 것입니다. 인기 있는 만화인 귀멸의 칼날 대장장이 마을 편을 보시면 대장장이들이 모두 이 효토코 가면을 쓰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귀멸의 칼날 속에선 불에 민감하고 열정적인 모습을 보이는 첫 번째 설로 내려오는 효토코를 다룬 것 같아 보입니다. 두 번째는 신앙적인 설입니다. 어느 산골 마을에 자식이 없는 할아버지 할머니 노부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할머니가 밥을 지으려는데 장작이 똑 떨어져 할아버지에게 나무를 해오라고 했고, 할아버지는 나무를 하러 산에 올라갔다고 합니다. 급한 대로 패기 쉬운 나무를 골라 장작을 하고 있는데 마치 요괴가 살고 있을 법한 깊은 구멍을 가진 나무 한 그루가 있었다고 합니다. 할아버지는 요괴들이 자리를 트지 못하도록 나무의 구멍을 장작으로 막아놓기 위해 장작 하나를 넣었는데 생각보다 깊었는지 장작 하나로는 메꿔지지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할아버지는 몇 개를 더 넣었지만 여전히 구멍은 그대로였고 하는 수 없이 패온 장작을 모두 넣었더니 그제서야 구멍이 메꿔졌다 합니다. 할아버지는 다시 나무를 하기 위해 일어났는데 그때 나무 구멍에서 한 여인이 모습을 보이며 구멍을 메꿔주셔서 감사합니다. 작은 보답을 해드리고 싶으니 안으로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라고 청하였고, 잠시 망설이던 할아버지는 하는 수 없이 여인을 따라 나무 구멍 안으로 들어갔는데 안으로 들어가니 나무 안쪽이 커다란 집으로 되어 있고 백발의 노인 한 명이 더 있었다고 합니다.
그 백발의 노인은 할아버지에게 보답이라며 작은 아이를 건네주었고 아이가 너무나도 못생겨 거절하려고 했지만 자식이 없던 할아버지는 아이를 데리고 집으로 내려왔다고 합니다. 그 후로 노부부는 아이를 친자식처럼 애지중지 키우게 되었는데 아이는 배꼽을 계속 긁는 버릇이 있었다고 합니다. 하루는 할아버지가 아궁이에 불을 지피기 위해 아궁이 앞에 앉았는데 아이가 따라와 옆에 앉아서는 계속 배꼽을 긁기에 자꾸 그러면 배꼽에 구멍난다 라며 할아버지는 불쏘시개로 아이의 배꼽을 톡 하고 건드렸는데 그 순간 아이의 배꼽에서 금덩이가 나왔다고 합니다. 할아버지는 너무 놀라 아이의 배꼽을 다시 한번 찔러보았고 역시나 금덩이가 튀어나왔다고 합니다. 아이의 배꼽에서 금덩이가 나오는 모습을 본 할머니는 금을 보고 순간적으로 이성을 잃고 할아버지가 자리를 비운 틈을 타 불쏘시개로 계속해서 아이의 배꼽을 찔렀다고 하는데요. 결국 아이의 배는 펑 하고 터지면서 아이는 사라졌다고 합니다. 자신이 자리를 비운 탓에 아이가 죽었다고 생각한 할아버지는 매일을 슬픔에 잠겨있다 잠들곤 하였는데 어느 날 꿈에 아이가 나와 나를 닮은 가면을 만들어 아궁이 앞에 걸어두면 복이 들어올 거예요 라는 말을 남기고 꿈에서 사라졌고 할아버지는 아이의 말대로 비슷한 가면을 만들어 아궁이 앞 기둥에 걸어놓았다고 합니다. 그 후로 정말로 아이의 말대로 할아버지의 집은 풍족해졌다고 하는데요. 사람들은 그 광경을 보고 너나 할 것 없이 가면을 만들어 걸어두었고 아이의 모습을 한 가면을 아궁이에 걸어두면 복이 들어온다고 생각해 이 아이가 불의 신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도 했다고 합니다. 당시엔 아궁이 기둥을 효토코라고 불렀는데 가면을 아궁이 기둥에 걸어두었기에 기둥 이름을 따서 효토코라 불리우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것이 내려오는 두 번째 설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두 번째 설이 더 뜻깊은 것 같은데요. 갖고 있는 설이 재미있으면서 슬픈 효토코는 지금까지도 전해 내려오는 인기 있는 타투 주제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재물을 가져다 준다고 믿고 이 히오토코 가면을 타투로 새긴다고 하는데요. 1편으로 다뤘던 한야에 비하면 정말 매력적이고 귀엽기까지 한 효토코 가면인 것 같습니다. 저도 계속 보고 있다 보니 효토코 가면 하나 새기고 싶어지는 마음이 생기는데요. 디키잉크 식구들에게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효토코 가면의 유래와 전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제 얘기가 잘 전달되었을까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